자, 칠 번이 끝났는데 트레이에 남았어요. 그러면 아까 연우가 한 것처럼
넣어 다시.
음, 다시 넣으면 되겠죠.
뾰족한 부분.
뾰족한 부분에 해서 잘 넣겠습니다. 그리고 필요한 거 이제 피카츄가 어, 사 번이 필요해요.
뭐 여기 또.
사 번.
여기 있는데.
사 번 써놨어요. 어, 아직 완성 안 됐어, 선우야. 사 번을
엄마, 나 이제 하얀색 거의 다 돼가.
Good. 멋진데 사 번을 트레이에 덜고, 그리고 이 펜에 접착력이 없다. 접착력이 없어. 그러면 함께 딸려온 이 분홍색 젤리를, 그, 그 젤리가 아니지.
젤리가 아닌데.
<laughs> 접착제를 이렇게 깊게 누르면 여기 안에
핑크색이 이렇게 등등.
핑크색이 어, 핑크색이 박혀요. 그거를 이용해서 붙여주면 돼요. 이 트레이에 프린트 보석에 보석 앞부분을 살짝 누르면 찍히죠. 요거를 이 피카츄 노란색 사 번, 사 번 부분에 찍는 거예요. 이 도안들에는 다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서 스티커를 떼고 이 접착면에 내가 보석을 붙여주시면 돼요.
엄마, 이거 왜 붙여놨어?
응? 이거 하다가 선우가 해달라고 해가지고.
나도
어, 연우는 많이 했군요.